안녕하십니까. 2월 23일 유튜브 영상 제작을 시작하겠습니다. 잔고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잔고는 628만원이고요. 마이너스 10만원입니다. 계속 힘드네요, 시장 분위기가. 일단 어제 댓글에 그 닉네임 고수님이 <laughs> 진짜 고수이신 것 같아요. 예. 그 잔고 손익을 댓글에 올려주시겠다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일단 아주 그 좋은 생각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뭐 경쟁한다는 차원은 아니지만 그 같이 이렇게 비교하면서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일단 제가 지금 현재 한 628만원 정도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이쪽 그 2번 계좌는 그냥 시장 상황이 안 좋기 때문에 그냥 놔두고 1번 계좌로 지금 하고 있으니까 손익을 비교하면서 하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가능하시면은 매매했던 종목이라도 적어주시면 제가 또 공부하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요. 그렇게 해주시면 도움이 좀 될 것 같고 편한 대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올려주시면 서로 이제 비교하면서 참고하면서 그렇게 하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 제 방송은 뭐 특별한 규칙이 없습니다. 그냥 <laughs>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다 계좌를 깐다는 그게 가장 메리트고요. 뭐 실력은 저도 실력이 지금 쥐뿔도 뭐 돈도 아직까지 별로 못 벌어가지고 내세울 만한 그런 실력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열심히 한다 이런 의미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지난밤에 미증시입니다. 또 빠졌습니다. 이 우크라이나 사태 악화해가지고 어제 방송할 때 이 부분은 이미 있었던 부분입니다. 이제 미국 증시가 어저께 하루 쉬었기 때문에 이제 그게 반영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빠질 만큼 빠졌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추가로 더 악화될 것이냐 하는 부분에서 지금 전쟁까지 갈 것 같지는 않다는 생각은 조금 들어요. 그리고 이제 푸틴 대통령 이야기는 나오는 거 보면 우크라이나가 그 EU 가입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가입하지 않겠다고 선언을 하라는 쪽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반군 지역의 두 군데를 독립국가로 지정을 했고, 그리고 이제 우크라이나가 EU 가입을 하지 않는다는 약속 뭐 이런 정도의 이익을 챙기고 실리를 챙기고 이제 빠지는 쪽으로 그렇게 선택하고 있는 것 같고요. 물론 이제 우발적인 어떤 그 분쟁이 생길 가능성도 있긴 있습니다. 그렇지만 전쟁이라는 게 그렇게 그 선뜻 시행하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확실하게 이길 수 있다는 그런 이제 확신이 들었을 때는 공격 가능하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우크라이나도 군사력이 좀 상당히 되는 것 같습니다. 보니까. 그래서 단기간에 못 끝냈을 경우에는 상당히 좀 심각한 쪽으로 흘러갈 수도 있기 때문에 쉽게 공격하기는 어렵지 않을까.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서로 간에 위협을 하면서 계속 그 협상 쪽으로 가지 않을까라고 예상은 하는데 그 위협조차도 그 시장에는 부담을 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군대를 이제 러시아가 병력을 증강한다든가 뭐 이런 어떤 일촉즉발의 이런 쪽에 불안감 이런 게 생길 수 있다는 거, 이거를 이제 감안을 하고 대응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오늘 국내 증시는 또 상대적으로 선방했다고 봅니다. 미국 증시가 이렇게 빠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국내 증시는 오히려 지금 국내 증시가 더 괜찮은 것 같아요. 보시면 오늘도 1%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우리나라 증시만 괜찮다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그러니까 매도가 잘 나오질 않습니다. 외국인이 오늘 한 700억, 한 800억 정도까지 코스닥 기준으로 한 800억 정도 팔았는데 더 이상 매도가 안 나왔어요. 안 나오고 다시 이제 매도했던 걸 줄이면서 지금 200억 정도 매도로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는 어느 정도 시장에 반영됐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게 이제 또 어떻게 영향을 주느냐 하면 시장이 불안정하니까 금리 인상하는데도 약간 영향을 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금리가 0.5포인트냐 0.25포인트냐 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고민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 이렇게 이제 그 세계 경제가 불안정해지는 위험 요소가 생기면 연준에서 0.5포인트 올리기에는 조금 부담스럽지 않느냐 이렇게 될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3월달에 금리 인상할 때 0.25포인트 인상 이렇게 되면 시장에 조금은 긍정적으로 비춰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0.5포인트 급격하게 올리는 거에 대한 걱정을 하고 있었는데 0.25포인트 정도 인상을 하면 이제 그 재료 노출 개념이 되겠죠. 금리 인상할 줄을 다 알고 있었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올리진 않았다. 0.25포인트 이렇게 하면 호재로 작용할 수도 있다. 이런 쪽으로 생각할 필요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 그래서 현재 상황이 그렇게 악재로만 볼 게 아니고 이제 어느 정도 악재가 반영됐다. 이런 쪽으로 볼 때가 됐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거 처음 최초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공격할 듯한 그런 모습이 나왔을 때는 악재로 작용해서 바로 반응이 오는 거고요. 이게 이제 계속 그 부분이 그 추가로 더 어떤 위협이 없는 상태에서 계속 흘러가면 이 부분에 대해서 시장이 다 반영을 해버리기 때문에 이제 웬만한 뉴스 가지고는 빠지지 않고 지지를 받는 그런 모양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시장은 오히려 돌아 올라갈 가능성이 있겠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 다음 잠시만요. 제가 지금 그 시간의 거래 주문 넣는 거 하나 취소시키고요.
취소 주문 접수 완료.
보유 종목을 매도할까 싶어가지고 매도 주문 넣었는데 지금 제가 이야기하면서 느낀 건데 시장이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일단 매도는 취소시켰고요. 그 다음 그 종목에 대한 부분입니다. 일단 제가 매매한 것 중심으로 먼저 하겠습니다. 어제 해룡실리콘하고 티플렉스하고 시그네틱스 이렇게 가지고 있었는데요. 200, 200, 200 이렇게 가지고 있었는데 시그네틱스가 상승을 해가지고 여기서 일단 이익 실현을 했었습니다. 1차적으로. 그리고 이제 해룡실리콘하고 티플렉스가 뒤로 빠져버렸는데요. 내려가다 올라가다 이제 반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매매를 좀 잘 못해가지고 <laughs> 결과적으로는 해룡실리콘이 이걸 5분봉입니다. 계속 눌러가지고 못 움직이길래 8290원에 손절해버렸는데 이게 다시 땡겨 올려가지고 뭐 많이는 아니지만 약간 반등 나와서 끝이 났습니다. 그리고 오늘 매매를 영 잘 못했어요. 제가 이 부분도 못했고, 그 다음 건드리는 종목마다 대체로 다 재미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손실이 단타로 매매를 했는데요. 이런 현상이 많이 생겼습니다. 오늘 뉴파워 프라즈라는 이 그 반도체 쪽 종목인데 이게 분위기가 상당히 좋아 보여갖고 여기서 들어갔단 말이에요. 여기서 들어올릴 때 들어갔는데 이게 제가 얼마에 들어갔냐면 6280원에 들어갔거든요. 6280원이니까 여기쯤이었던 것 같아요. 여기쯤에 들어갔는데 확 당겨 올리다가 순간적으로 이렇게 밑으로 확 빼버리는 겁니다. 순간적으로 확 빼버려가지고 손절하면서 여기서 손실이 좀 발생됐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런 증상이 좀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막 끌어올려 가지고 확 틀어버리고 쑥 빠져버리는 이런 느낌이 좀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손실이 좀 났었고, 그 다음 그 해룡실리콘 이 종목 여기서 손절하면서 손실 좀 났었고, 그렇게 해서 이제 한 10만원 정도 손실이 났었고요. 그 다음 이제 티플렉스하고 이렇게 쭉 하다가 다 정리를 다 했습니다. 매도를 다 하고, 그 다음 종가에 다시 매수를 했어요. 그 종가 부근에. 이걸 이제 사고 나서 좀 후회가 <laughs> 되는데요, 지금. 일단 윤석열 관련주 쪽으로 해서 희림하고, 덕성하고 200만원씩 매수를 했습니다. 이거 매수했던 이유는 지금 매수하고 나서 지금 개인적으로 조금 약간 후회가 되고 있는 상태인데요. 일단은 단일화 결렬되고 나서 지난번 올라갈 때 희림이 대장이었다고 보거든요. 단일화 대기 급등하다가 단일화 결렬 선언하고 나서 지금 빠져버렸거든요. 단일화가 결렬되면 이제 확실하게 승리한다는 장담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빠져버렸었고, 그리고 나서 지금 이제 하락이 멈춰준 상태인데요. 매수할 때 생각은 뭐였냐면, 이재명 후보에 대한 그 인지도가 많이 지금 떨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정권 교체에 대한 열망이 아주 크다고 봅니다, 지금 현재. 그래서 정권 교체를 생각하는 어떤 그런 여론이 강하기 때문에 어떻게든 이재명 후보보다는 야권 쪽에 가능성이 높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매수를 하고 나서 왜 후회했냐면, TV 토론 끝나고 나서 지금 안철수 후보 쪽의 인지도가 지금 많이 올라가고 있는 것 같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결과적으로 야권의 표가 갈린다, 이렇게 돼버릴 것 같습니다. 이재명 후보 쪽의 표는 어차피 이제 여권 쪽의 표니까 완전히 결이 다르니까요. 그건 그대로 있겠지만 야권 쪽에 있던 표가 안철수 후보가 TV 토론을 좀 잘했다는 이런 쪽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안철수 후보 지지율이 올라가 버리게 되면 상대적으로 윤석열 후보 표가 깎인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매수하고 나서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 결과적으로 지지율 발표가 내일 지지율 발표가 이제 그 여론 TV 토론 이후에 나오는 여론조사가 되게 되는데요. 여기서 만약에 안철수 후보 지지율이 올라가 버리게 됐을 경우에 제 생각에는 한 13%에서 한 15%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올라가 버리면 상대적으로 윤석열 후보 지지율이 내려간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 부분으로 인해서 이제 그 올라가던 이 부분에 대한 손절 물량이 나올 가능성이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후보보다 윤석열 후보가 많이 지지율이 올라갔었기 때문에 올라갔는데 박빙이 되거나 혹은 안철수 후보 지지율이 너무 올라갔을 경우에 야권표가 분산되면서 내려갈 그런 위험성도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급등 나갈 수 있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매수한 것은 실수를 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 시간의 거래에서 시간의 거래 움직이면 모두 다 정리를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세 종목 500만원씩 가지고 있는데 일단 정리를 해야 될 상황이 또 생겼습니다. 제가 내일 또 고향을 가야 돼서 내일 방송을 못하게 될 것 같습니다. 고향 갔다가 지금 돌아오면 너무 늦기 때문에, 그래서 내일 방송도 못하는 상황이고 시장을 볼 수 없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종목은 전부 다 손절을 하겠습니다. 아마 수수료 정도는 날릴 것 같은데, 그렇더라도 보유 종목은 모두 정리하고 현금화 시키고 끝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방송 끝나고 나서 모두 정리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 오늘 뭐 움직였던 종목들은 강한 종목들을 봤는데요. 철강 관련 쪽에서 하이스틸이 거의 보통 대장으로 움직이거든요. 실적이 좋게 나와가지고 급등했었다가 밀렸는데 오늘 이 부분에 대한 어떤 호재성 뉴스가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들어올리는 모습이 나왔고, 그 다음 대동스틸도 같이 올라갔는데 이제 꼬리 다는 게 지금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요. 단타로 들어가려고 해도 여기에서 들어가려고 노리다가 포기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들어가면 또 이렇게 쭉 빠져버릴 것 같아서. 근데 마지막에 또 싹 흘러내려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아마도 이 투자자들이 상당히 불안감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뭐라 그럽니까? 당일 매매 단타하는 사람들의 어떤 불안 심리가 아주 강하기 때문에 급등한다고 해가지고 따라 들어갔다가 한 방에 그냥 확 물리는 이런 현상이 생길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러니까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확 끌어올렸다가 던져버리는 이런 형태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제가 손실났던 이런 종목이요. 끌어올렸다가 순식간에 그냥 확 빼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손절할 시간도 없을 정도로 빠르게 이렇게 확 던져버리는 이런 현상이 계속 생기기 때문에 매매하는데 상당히 어려움이 있지 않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강했던 테마들은, 제가 매매는 안 했지만 강했던 테마들은 조선 관련주들이 강했고요. 대우조선해양이 지금 21%, 22% 가까이 올라갔고, 그 다음 아마 LNG선 쪽에 수주 이야기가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한국카본, 본행제죠. 한국카본하고 또 같이 움직이는 게 뭐냐면, 예, 동성화인텍하고, 근데 지금 한국카본이 조금 더 강하게 움직였습니다. 그렇죠. 조선 관련주 올라간 거는 어제 뉴스가 나왔었습니다. 그러니까 러시아 사태가 계속 이어지면 가스 운반선의 수요가 늘어난다, 이렇게 이제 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간단히 말해서 유럽 쪽으로 러시아 가스관으로 해갖고 유럽에 공급을 하고 있는데, 그게 이제 중단이 돼버리게 되면 가스를 천연가스를 배에 싣고 옮기는 수밖에 없겠죠. 그럼 이제 배에서 싣고 옮기려면 LNG선이 필요하니까 LNG선 수주가 늘어날 것이다, 이렇게 연결 짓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보면 뭐 그 천연가스 관련주라든가 석유 관련주들이 대체로 밀리는, 꼬리 달고 밀리는 그런 형태가 나왔습니다. 지금 밀리는 형태가 나오고 오히려 조선 관련주들 쪽이 강하게 올라갔다. 그 중에서 한국카본이 보냉제, 그 LNG선 그 소재 관련주 이런 의미가 되겠죠. 보냉제 쪽으로 해서 강하게 올라가는 이런 모습이 나왔다. 이것도 어차피 그 테마 쪽으로 해서 이제 끌어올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조선주 쪽으로 뉴스는 어제 나왔었습니다. 실제로 저도 이 뉴스를 봤는데 움직이는 건 오늘 움직이기 시작을 했네요. 그러니까 세력들이 어제 그 뉴스 나온 걸 보고 작정을 하고 그냥 오늘 당겨 올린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것도 좀 그 한참 매매 잘 될 때는 어제 뉴스 나왔으니까 아침에 딱 노리고 있다가 떠오를 때 그냥 바로 그 매수 들어가고 이렇게 했었어야 되는데 요즘 제가 매매 패턴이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아침에 그 강한 종목을 잡아서 매수하고 그 뭡니까 단타 매매 쪽으로, 그러니까 당일 매매 쪽으로 이렇게 많이 했었었는데 요즘 어쩌다 보니까 이제 계속 홀딩하는 쪽으로 길게 보유하자 이런 의미로 자꾸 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 잘 못 따라가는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그래서 조금 더 반성도 좀 해야 됐다 싶고, 오늘 대충 그 강했던 종목은 이런 종목이었던 것 같아요. 조선 관련주하고 로봇 관련주도 좀 움직인 것 같고요. 요것도 막 올라가지 싶었고 좀 지켜보고 있었는데 대장이 로보로보가 올라갔고, 근데 요건 뭐 따라 들어가긴 조금 부담스러워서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그 다음 풍력 관련주도 조금 움직임이 있었던 것 같고요. 무슨 뉴스가 있었지 않나 싶은데 따로 찾아보진 않았습니다. 이쪽은 뭐 별로 제 관심사가 아니어서 대충 요 정도가 시장에서 움직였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어쨌거나 그 시간의 거래에서 손실이 많이 안 나야 될 텐데요. 최대한 본전에 매도하는 방향으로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오늘 보유 종목 전부 다 정리를 하고 내일은 하루 쉬겠습니다. 그 고향 갔다 오면 그 매매를 못하기 때문에 시장을 쳐다볼 수가 없기 때문에 방송 자체를 할 그 소재가 없죠. 그래서 내일은 하루 쉬고 모레 그 금요일 날 장 끝나고 다시 찾아뵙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대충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봤던 시장에 대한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장도 어렵고 제가 매매하고 있는 것도 지금 상당히 <laughs> 어렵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또 포기할 수는 없으니까요. 미래를 보고 하는 거니까 위험 관리하면서 자금을 잘 지켜야 됩니다. 이럴 때는, 어려울 때는 어쨌거나 최대한 돈을 지키고 버티면 나중에 악재가 다 해소되고 나면 시장은 또 언젠가는 돌아 올라가니까 그때 본격적으로 베팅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을 해서 시장에 대한 생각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